자, 아까 대전을 했었죠. 자, 그걸 이어서 모험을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메인 모험들만 할게요. 매우 어려움에 1에 6, 2에 8, 그리고 3에 8, 4에 6 하고 5에 6을 돌겠습니다. 네. 시작. 참고로 스킬 변경은 제가 다 모험용으로 정확히 맞겠습니다. 가렌 빼고, 가렌은 팀대 위주로 했고요. 자, 서슬의 첫 스킬은 모으는 방식인데요. 몹들 다 모아서 딜을 넣고, 두 번째 거는 보이시죠? 다 깔아 뭉개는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 거는 슬라이드를 연속 피해를 입힙니다. 그거 하면서 모험들을, 아니 모험들이래. <laughs> 몬스터들을 다 흩어지게 하죠. 패시브는 공중입니다. 서슬을 저걸보다 좀 앞으로 넣는 게 더 빠르더라고요. 서슬 30이었을 때도. 네. 제가 가렌을, 원래 가렌이 먼저인데, 가렌을 팀대용으로 해가지고. 아깝진 않아요. 아깝진 않고, 그래도 지금 나와 있는 모험들은 다 깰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좀 오래 버티죠. 이거 매우 어려움 1에 6입니다. 근데 이렇게 오래 갑니다. 32가.
들어라, 나의
저걸도 다 깨졌네요. 저걸로 다 깨졌네요.
기절 걸렸네. 아. 이거 그리고 저걸이 좀 유리몸이라 좀 잘 녹는데 잘 통과했고요. 2분 29초 3420원. 지금 골드 2배라서 이래요. 확인. 자, 이제 늪지대 2에 8. 샵. 다 녹여버리네요. 공증하고 공속 같이 붙이면 이야, 딜이 어마어마하네요.
들어라, 나의 혼의 외침을.
저걸로 바뀌어졌네요. 마지막 라운드. 라운드. 브금도 바뀌었고. 소리가 좀 너무 크네.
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는 법입니다.
가렌이 나왔고요. 보스 녹였고. 이게 폰이 안 좋은 게 아니에요. 폰은 지금 노트 3거든요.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. 폰이 노트 3인데 왜 이러지? 이게 게임캐스트가 좀 렉이 좀 걸리게 만드나 봐요. 지금 유튜브에서도 올리고 있으니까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자, 이어서 요새 3회 8 샵! 이번 녹화는 좀 길 거예요.
렉이 너무 심하다. 서슬이 과연 첫 라운드를 통과할 수 있을지. 아, 딜 보수는 못할 것 같네요. 바로 저걸로 알겠죠. 보통 서슬이 혼자 첫 라운드를 돌거든요. 30라운드 때도 첫 라운드는 잘 돌았어요. 근데 못 돌았네요. 운이죠. 제가 해봤는데 저걸도 좀, 저걸이 서슬보다 못해요. 네, 저걸이 좀 서슬보다 못하고요. 저걸은 느병까지 꼈는데도 서슬보다 못 버티더라고요. 첫 번째로 했을 때. 서슬로 다시 바뀌었네요. 아, 공포. 지금 공증하고 공속 같이 합치는 건 지금 무쓸몬데? <laughs> 공증이 끝나는데 이제 끝났네요. 공속도 끝났고. 야, 타이밍 보소. 공증이 다시 시작됐고요. 이건 요새고요. 시간이 좀 없어서 영상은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 용암하고 수정을 돌겠습니다.
불가능해 보일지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때가 있는
이게 좀 잘 버튼 늪방까지 있으니까 회복도 되겠죠? 마지막엔 안전적으로 됐습니다. 지금까지 몬스터 길들이기 나비의 개늪요 모험 영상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!